안녕하세요. 8월 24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하나님께서 23년 동안 선지자를 보내었지만 너희가 순종하지 않았다고 유다 백성에게 말하였다. 언제? 느부갓네살 원년에 하나님께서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악행을 버리면 조상에게 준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나는 70년 동안 바벨론을 섬기게 할 것이다. 너희로 하여금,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이죠. 어떻게 진멸하여 웃음거리가 되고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하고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고. 자, 나는 70년이 끝나면 여러 민족이 유대 백성을 섬기게 할 것이다. 언제 70년이 끝나면 어떻게 책에 기록된 대로 왜 바벨론의 사람들이 행위대로 갚아서. 예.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유대 백성들의 회복을 보면 70년 후에 회복 근거는 책에 기록된 대로 70년입니다. 근데 그 회복의 기간과 심판의 기간이 있습니다. 유대의 악과 바벨론 악으로 인해서 이제 악에 대한 심판이죠. 70년입니다. 회복 과정은 바빌론에서 포로가 되었고 포로 생활에서 돌아오고 하는 것입니다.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지요. 예. 거기서 다시 이제 저는 즐거운 소리와 빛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한번 나누어 보면 그 종류는 신랑과 신부의 소리, 맷돌 소리, 등불의 빛, 의미는 이제 이런 것들이 사랑과 가정을 이루는 시간, 맷돌 소리는 수고한 대가를 누리는 시간, 등불의 빛은 미래와 미래의 희망과 지혜를 갖는 시간. 근데 그것의 근원은 기록된 성경이고 기록 하나님의 약속이고 하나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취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즐거운 그리스도인의 성취된 것들이 오늘 본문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나 있냐면은 그리스도께서 성취한 그것들로 보게 되어지면은 여기 한번 볼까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영원히 살 것이라고 했고, 비웃음거리가 그 다음에 폐허가 그 아름다운 곡식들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폐허에서, 자, 그리고 맷돌 소리가 들리는 것은 추수할 땅에서 폐허뿐만 아니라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예, 내 땅을 갖고 있다는 거죠. 내가 주인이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아닌 존중과, 여기 반대로 해볼까요? 예, 즐거운 소리는 서로 존경하는 시간. 이렇게 그래서 서로 무시하고 수치를 수치 대신 이렇게 아름다운 영광의 시간이라 그럴까요? 예. 의 시간. 그렇습니다. 수치 대신에. 그러면 이 영광이라고 하는 그것이 어쩌면은 이 세 개의 본문들이 다 요 영광의 시간으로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요? 예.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들은 지금 하나의 문장을 구조화하는 것들을 지금 이거를 통해서 배워가기 때문에 이렇게 즐거운 소리와 빛 이렇게 해서 자, 그러면 여기서 요약 해석을 한번 읽어봅니다. 해석이란 이 본문을 좀 더 나의 meaning을 조금 섞어서 하는 것입니다. 잠시 우리는 죄악으로 인하여 부서지고 흩어진 가정, 수고하지만 아무런 결실을 못하여 수치스러운 삶, 캄캄한 미래로 인하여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은 그리스도 인하여 성취되고 다시 행복한 가정과 수고한 대가를 내가 누리며 미래의 계획과 희망을 갖는 삶을 살게 됩니다. 누구 때문에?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 수치 대신에 수고한 대가를 누리는 시간들은 조상이 여기 좀 더 한번 영광의 시간이란 뭘까요? 대적자를 멸함도 되는 것이죠. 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으면 바벨론 사람들의 행위대로 갚아주신다 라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바벨론 사람들의 악한 행위를 갚아주심으로. 예. 뭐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우리 마음에는 많은 상처들이 있습니다. 쓴뿌리들이 있지요. 쓴뿌리들이 있습니다. 쓴뿌리가 영광으로 다시 회복됨. 예.
우리에게는 그런 어떤 대적자들이 나에게 수치를 주고 했던 것들이 영광스럽게 되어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인해서 오래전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름다운 것을 스스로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지금의 시간은 우리가 포로된 시간들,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시간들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또 그 열매를 누리며 또 서로가 화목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런 관계들, 주제는 관계들이 되겠고요. 그렇게 미래에 대한 것들도 다 아름답게 주어지는 예수님의 영광을 누리는 삶이 되기 바랍니다.